인연이 다한 너에게. 텔레비전에서 울려나온 한 마디, 아무것 아닌 그 마디가 현재를 뚫고 들어와 불현듯 서 있네. 길을 가다 흘려들은 한 어구, 어디서든 들을 수 있는 그 어구가 부끄러운 시간들을 끌어내겠다. 생게망게 을러대며 천한 웃음을 흘리네. 무시로 찾아오는 언어들, 부유하던 그것들이 떠내려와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버티려 할 때 너를 통해 눈을 떴고 너를 안고 눈물지었으나 이제는 껍질만 남은 인연이여. 그렇게 오겠다면 다만 와서 앉아 있다 가도 되네.